어느 마을에 춘자라는 한 과부가 있었다. 오랜 과부 생활에 그녀에게도 흥섭이라는 몰래 만나는 호라비가 있었는데,
역시 낮에 일하다가 참 먹고 물레방앗간에서 잠깐 거사를 치르는 것만큼 재미난 일도 없구만 그려. 춘자 어때요, 자네도 좋았는가?
흥섭씨, 거시기 오늘도 참말로 좋기는 했는디 말이여. 내가 흥섭씨를 만날라고 할 때마다 주변 눈치가 참 많이 보이는구먼.
아니 나도 호래비 신세고 자네도 과부가 된 지 십수년이 되었는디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부끄러울 게 어딨는가? 홀로 된 남녀가 이렇게 만나는 게 당연한 일 아니겠는가?
거시기 혹시 소문이라도 남은 우리 덕팔이 귀에라도 들어갈까 내 그것이 걱정이구먼.
덕팔이 그놈도 이미 장성해가지고 당장 내일 모레 혼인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나인디 그러지 말고 춘자씨, 거시기 나랑 인자 안 합칠란가? 아, 우리가 앞으로 살아도 몇십 년을 살 텐디 서로 알콩달콩 살아봐야 하지 않겠냐 이 말이지.
안 그래도 요즘 내 당신하고 점점 만나는 횟수가 늘어가면서 그 생각을 안 한 것도 아닌디. 그라면 일단 덕팔이를 내가 한번 설득해볼라요.
그렇게 춘자는 다음날 아침 덕팔이를 불렀는데,
어머니, 거시기 아침부터 무슨 일이 있으실까요?
아, 인자 나도 과부된 지 10년이 넘어가는디 슬슬 다시 재혼을 하려고 하는디 말이여. 너 마을에 흥섭이 아재 알제? 그 아재랑 합칠까 생각하는디 덕팔이 니는 어떻게 생각하냐잉.
원매, 어머니 그것이 갑자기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대요? 어머니는 당연히 제가 혼인한 후에 쭉 모시고 살아야죠. 그리고 우리가 재산이 없어서 밥을 굶을 그런 처지에 있는 것도 아닌디 굳이 재혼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까요? 제가 혼인한 이후에도 책임지고 모실라니께 그런 걱정하덜덜 마셔요.
아야 덕팔아, 여덕팔이, 내가 여시 집안에 시집을 와서 여시 가문 사람이 되었지 않느냐. 내가 자식 앞에서 이런 말 하기는 것이기 하지만 여시 한자가 그러하듯 윗입보다 아랫입이 더 큰 것처럼 나도 윗입만 채워봐야 계속 아랫입이 허기지다고 재촉하니 다른 사람들 눈치 안 보고 아랫입도 채우고 살아야겠다 이 말이여 내 말이.
춘자가 그리 말하니 덕팔은 더 이상 어머니를 말릴 명분이 없어 흥섭아재와의 재혼을 허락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